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136편 1절 말씀입니다. 1절 한 절만 읽는데요. 구약성경 901쪽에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아멘. 11월이 되면 교회마다 추수감사주일을 지킵니다. 어떤 교회는 교회 상황에 따라서 11월 첫째 주일을 추수감사주일로 지키기도 합니다. 또 어떤 교회는 달력에 표시된 대로 11월 셋째 주일을 추수감사주일로 지키기도 합니다. 어떤 것이라도 좋습니다. 교회 상황에 따라서 추수감사주일을 정하여 감사함으로 지키는 것이 신앙적으로 유익이 되리라고 봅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우리 주님께서 이렇게 사도들을 통하여 전하신 말씀 중에 범사에 감사하라, 그런 말씀이 있는데요. 우리는 날마다 사실 감사해야 합니다. 추수감사주일만이 아니라 날마다 감사해야 합니다. 특별히 추수감사주일에 그 감사의 의미를 되새겨보는 것이 의미 있겠다 여겨집니다. 잃어버린 감사가 있다면 감사를 회복하는 시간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오늘 말씀이 첫 마디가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렇게 시작하는데, 여호와는 하나님의 이름이죠. 하나님께 감사하라, 주께 감사하라, 그런 말씀입니다. 왜 우리는 감사해야 할까요? 시편 136편, 오늘 우리가 보는 136편에서 후렴구처럼 반복되는 말씀이 있습니다. 한번 말씀을 확인해 보시면요, 136편에 계속 반복되는 말씀이 있죠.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아멘. 시편 136편이 26절까지 있습니다. 그런데 한 절 한 절마다 빼놓지 않고 처음부터 끝까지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 말씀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왜 우리가 감사해야 하는가? 하나님의 영원한 인자하심이 우리의 감사의 이유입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하나님의 언약 백성에게 베풀어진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 사랑은 한결같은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우리는 때로 하나님을 사랑할 때도 있지만 또 사랑하지 않는 것처럼 살아갈 때도 있는데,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에게 베푸신 사랑은 한결같은 사랑입니다.
그 한결같은 사랑을 날마다 체험하는 은혜가 우리에게 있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이스라엘의 역사에는 특별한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적인 사랑을 베푸신 역사가 이스라엘의 역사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아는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마땅한 반응이 있죠. 그것은 감사입니다. 출애굽에서 가나안까지 하나님의 구원 역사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살펴보고 감사의 이유를 되새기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 12절입니다. 강한 손과 펴신 팔로 인도하여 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아멘. 강한 손과 펴신 팔로 인도하여 내셨다고 말씀해요. 전후 문맥을, 앞뒤 문맥을 살펴볼 때 10절에 애굽의 장자를 치신 사건이 나옵니다. 애굽은 이집트인데요. 이집트의 장자를 치신 사건이 나옵니다. 13절에는 홍해를 가른 사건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12절에 있는 강한 손과 펴신 팔로 인도하여 내신 이 사건이 무엇을 의미할까요? 당연히 출애굽 사건입니다. 애굽에서 나오게 하신 그 사건입니다. 출애굽 사건은 이스라엘 역사에 있어서 획기적인 대사건이었죠. 430년, 대략 400년 조금 넘는 세월을 애굽에서 노예살이를 했습니다. 종노릇을 했습니다. 애굽이 어떤 곳이냐면 애굽 이집트는 다신론적인 배경이 있는 곳입니다. 많은 신들을 섬기고 있다는 것이죠. 우리 기독교는 유일하신 참 하나님, 그 하나님만을 믿고 섬기는데 애굽 이집트라는 곳은 다신론적 배경이 있는 곳입니다. 애굽에서 다양한 신들을 이스라엘도 같이 섬기고 있었죠. 노예살이하면서 원하든 원하지 않든 그 주인을 따라 그렇게 다양한 신들을 여호와도 섬기고 또 애굽의 신들도 섬기고 그렇게 섬기고 있었던 거죠.
아멘.
이스라엘의 하나님, 유일하신 참 하나님을 모른 채 살았습니다. 성경에 계시된 하나님, 유일하신 참 하나님을 모른 채 살았어요. 나름 하나님을 신을 믿는다고 믿었지만 다양한 신들을 섬기면서 유일하신 하나님을 모른 채 살았습니다. 나름 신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지? 우리도 그렇잖아요. 우리도 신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를 안 믿는 사람조차도 심지어는 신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분이시지, 하나님은 저런 분이시지. 신에 대한 관념을 가지고 있습니다. 신에 대한 관점이 있습니다. 나름 신관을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유일하신 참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스라엘. 애굽에서 살아가는 노예살이하는 그들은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신앙이 희미하게나마 남아있다 할지라도 유일하신 참 하나님을 제대로 알고 섬긴 것이 아니었습니다. 400년, 430년 그 정도의 시간이 흘러가는 동안에 자신들에게 전해진 그 신앙을 다 잊어버리고 유일하신 참 하나님을 모르고 애굽의 다양한 신들을 섬기면서 나도 신을 섬기고 있다고, 나도 신을 믿는다고 그렇게 생각하면서 살았던 것이죠.
아멘.
다신론적 배경 아래서 다양한 신들을 따르며 사는 이스라엘 그들이었습니다. 그들에게 여호와 하나님은 참으로 낯설기만 한 하나님이셨습니다. 우리 중에도 그런 분이 계신지 모르겠는데 기독교의 하나님, 성경의 하나님이 낯설게만 여겨지는, 다른 신관을 가지고 있지만 성경의 하나님이 낯설게만 여겨지는 분이 계신지 모르겠지만 유일하신 참 하나님, 오늘 유일하신 그 하나님을 발견하는 시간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이집트의 다양한 신들을 섬기고 여호와 하나님을 모른 채 살았어요. 그런데 여호와 하나님이 그들에게 나타나셨습니다. 애굽의 장자, 이집트의 장자를 치셨습니다. 홍해를 가르면서 출애굽하게 하셨습니다. 왜 그런가요? 애굽의 신이 참 하나님이 아니고 여호와만이 유일하신 참 하나님이심을 알게 하려 하셨습니다. 애굽에 임한 10가지 재앙이 있는데 들어보셨나요? 주일학교 때 많이 들었던 피개, 이파, 악독, 우매, 흑장이라고 하는 피, 개구리, 이, 파리, 악질, 독족, 우박, 메뚜기, 흑암, 장자 재앙, 10가지 재앙이 애굽을 덮쳤죠. 이집트를 덮쳤습니다. 왜 10가지 재앙이 이집트를 덮치게 되었을까요? 출애굽기 12장 12절 말씀을 보면 애굽의 신들에 대한 심판이었습니다. 출애굽기 12장 12절 말씀에 12.12 사태를 연상케 하는 12장 12절, 그 말씀이 이렇게 말씀해요. 내가 그 밤에 애굽 땅에 두루 다니며 사람이나 짐승을 막론하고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처음 난 것을 다 치고 애굽의 모든 신을 내가 심판하리라. 나는 여호와라. 애굽의 모든 신을 내가 심판하리라. 나는 여호와라. 그렇게 이집트의 10가지 재앙이 일어나게 된 겁니다. 이집트의 모든 신들을 피, 개구리, 이, 파리 여기에 담겨있는 신들, 그 신들을 치고 하나님이, 여호와 하나님이 참 하나님이심을 보이려고 심판하셨습니다.
아멘.
애굽의 모든 신을 심판하셨습니다. 주님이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나타내셨습니다. 출애굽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나타내 보이셨습니다.
애굽에서 종노릇하던 그들을 인도하신 참 하나님이십니다. 출애굽기 20장 1절 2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이 모든 말씀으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여기? 여기?
아멘.
여기? 여기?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내셨답니다. 430년간의 오랜 세월의 종살이를 끝내게 하시고 인도하여 내셨습니다. 신약의 언어로 이것을 표현한다면 이제는 더 이상 죄에 매여 사는 인생이 아니라는 거예요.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죠. 여호와 하나님을 모르고 유일하신 참 하나님을 모르고 살았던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달라졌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내셨습니다. 출애굽의 하나님이십니다. 성경이 보여주는 하나님은 출애굽의 하나님이십니다. 구원의 하나님이십니다. 지나간 시간이 있습니다. 주님을 모르고 살았습니다. 스스로 왕노릇하며 살았습니다. 마치 자신이 스스로 주권자인 것처럼 그렇게 살았어요. 물론 우리가 국민에게 주권이 있다고 말하고 하고 이 땅에 살아가지만, 비록 두 발을 이 땅에 딛고 살아가지만 우리의 주권과 시민권은 하늘에 있고 하나님께 있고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이제 달라진 거예요. 하나님이 출애굽하심으로 인해서 이스라엘이 달라진 거예요. 주님을 나의 주, 나의 왕, 나의 하나님으로 인정합니다.
아, 저기는 가.
불가항력적 은혜이죠. 거부할 수 없는 은혜입니다.
네. 안 돼.
우리에게 쏟아부어진 영원한 인자하심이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에게 쏟아부어진 구원의 은혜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적인 사랑의 결과입니다. 우리에게 쏟아부어진 사랑을 압니다. 하나님의 언약적인 사랑을 압니다. 그 사랑을 안다면 어찌 감사하지 않을 수 있나. 우리는 환경을 보고 때로는 낙심할 때가 있지만 주님의 구원의 은혜가 우리에게 쏟아부어진 것을 안다면 우리는 감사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에게 쏟아부어진 구원의 은혜, 십자가의 은혜를 바라보는 그 은혜가 우리에게 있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구원의 은혜와 감격이 메마르지 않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은혜를 더욱 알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출애굽 사건 이후에 하나님의 구원 역사는 광야 여정에서도 나타났습니다. 시편 136편 16절 말씀입니다. 그의 백성을 인도하여 광야를 통과하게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아멘.
아멘.
하나님은 광야에서도 그의 백성을, 하나님의 백성을 인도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인도하여 광야를 통과하게 하셨습니다. 광야를 만나서 이스라엘이 불평하고 원망했죠. 먹을 것이 없다고 불평했습니다. 광야는 그런 곳이니까요. 먹을 것이 없다고 불평했습니다. 마실 물이 없다고 불평했습니다. 이게 없다고 저게 없다고 불평했어요. 그런데 그들은 광야 40년 세월 동안에 무엇을 먹었는지 아세요? 하늘에서 내려오는 만나를 먹었다는 것이 성경의 증언입니다. 하늘의 만나를 먹었습니다. 신명기 8장 2절 3절 말씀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40년 동안에 네게 광야의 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너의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너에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우리 주님의 말씀으로 인정하시나요? 오늘 시편 136편 16절은 광야길을 걷게 하신 그 인도하심에도 하나님의 영원한 인자하심이 있다고 말씀합니다. 비록 광야길을 걷고 있지만 그 광야길을 걷는 중에 영원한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있다는 거예요. 광야길을 걷게 하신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언약적인 사랑이 있습니다. 출애굽 사건에 하나님의 언약적인 사랑이 있습니다. 광야길 인도하심에도 하나님의 언약적인 사랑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광야길을 통과하게 하실 때 저에게 참으로 은혜롭게 묵상되는 장면이 있어요. 그것이 무엇이냐면 광야길을 걷게 하실 때 낮에는 구름으로 밤에는 불로 인도하신 것입니다. 광야 지역의 기후를 고려하신 것이죠. 낮에 뜨거운 더위에 자기 백성이 상할까봐 구름으로 인도하셨습니다. 밤에는 온도가 떨어져서 추위에 자기 백성이 상할까봐 불로 인도하셨습니다. 낮에는 구름으로, 밤에는 불로 인도하셨어요. 구름과 불로 인도하신 것이 무엇을 우리에게 말해주나요? 자기 백성을 향한 세밀한 하나님의 배려입니다. 우리 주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고아처럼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자기 백성을 세밀하게 살피시고 돌보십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입니다. 하나님의 언약적인 사랑입니다. 오늘 우리 삶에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없었다면 황폐한 광야 외에 더 남을 것이 있을까요? 하나님의 인자하심, 하나님의 언약적인 사랑이 없다면 예수 믿는 자도 똑같아요. 믿지 않는 자들과 황폐한 광야만 남고 내게 없는 그 상황만 보이고 하나님의 그 사랑과 영원한 인자하심과 영원한 사랑이 없다면 황폐한 광야밖에는 남는 것이 없는 거예요. 우리 예수 믿는 자들은 상황을 바라보고 그렇게 사는 자가 아니라 내게 있고 없고 그런 어떤 상황과 환경을 바라보는 자가 아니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인자하심, 언약적인 사랑을 붙드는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있기에 광야 인생길 여정을 통과할 수 있는 거예요. 담대히 통과할 수 있는 거예요. 때로는 이 광야가 먹을 게 없고 마실 게 없고 사람도 드물고 인적도 드물고 뭐 없는 게 너무 많지만 그럼에도 그 광야를 통과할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의 언약적인 사랑이 우리에게 여전히 함께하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래전에 들었던 어떤 이야기가 생각납니다. 아버지와 아들이 광야를 걷고 있었죠. 그런데 이때 하나님이 하늘에서 만나를 내리셨어요. 하늘에서 떨어지는 것이 있는데 만나는 거예요. 참 얼마나 신기합니까? 먹을 게 없다고 불평하고 있는데 하늘에서 만나가 떨어지니 얼마나 신기합니까? 하늘에서 만나가 내리는 것을 처음 보게 된 아들이 신기해했습니다. 아버지에게 묻습니다. 아버지, 바로 이 떨어지고 있는 이게 뭐예요? 아, 이것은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내리시는 만나란다. 하나님이 만나를 내려주신다고 약속했거든. 하나님은 언약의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은 참 위대하시고 대단하신 분이야. 우리는 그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어. 감격이 있었죠. 세월이 어느 정도 흘렀습니다. 아들이 다시 그 아버지에게 말했습니다. 아버지, 아직도 하늘에서 만나가 내리고 있습니다. 아버지가 조금은 귀찮다는 듯이 말했어요. 그래, 맞아. 우리 하나님은 정말 대단하신 분이야. 우리는 날마다 만나를 내리시는 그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해야 해. 그런데 조금 귀찮은 듯이 말한 거죠. 그리고 더 많은 시간이 흘렀습니다. 거의 이제 광야 생활 40년 가까운 그 생활을 마무리할 때가 다가온 거예요.
다시 아들이 또 아버지에게 묻습니다. 아버지, 거의 40년 가까이 됐는데 아직도 하늘에서 만나가 내리고 있습니다. 아직도 하늘에서 만나가 떨어지네요. 이때 아버지가 뭐라고 말했을까요? 야, 이 녀석아, 그러면 하늘에서 만나가 떨어지지 뭐가 떨어지겠냐? 아버지는 하늘에서 만나가 내리는 것이 너무도 당연하다는 듯이, 40년 동안 내렸으니까 너무도 당연하다는 듯이 말을 했죠. 사실 우리 삶에 당연한 건 하나도 없는데 말이죠. 이 짧은 이야기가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무엇일까요? 이것은 우리에게 신앙의 매너리즘이 얼마나 무서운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40년 동안 하늘에서 만나가 내렸거든요. 그러다 보니 날마다 당연히 내리는 만나로 생각했던 거예요. 전에 제가 섬기던 어느 교회에서 매주 토요일 아침이 되면요, 노숙인들이 찾아옵니다. 돈 좀 달라고, 도와달라고. 2,000원씩을 한 사람당 주었는데 150명에서 200명, 때로는 200명 넘게 소문을 듣고 찾아옵니다. 줄을 서서. 지금도 그 교회는 노숙인을 돕는 일을 토요일 아침 되면 하고 있습니다. 노숙인들이 처음에 돈을 받으면서 어땠을까요? 좋아했죠. 처음에는 은혜였고 감사였습니다. 2,000원씩 주는 그 2,000원이 은혜고 감사였어요. 나중에는요, 마땅히 누려야 될 권리처럼 여겼습니다. 그 이후에는 너무도 당연한 것이 되었습니다.
2층은
그래서 돈을 빨리 안 주면, 조금이라도 늦게 나오고 늦게 주면 오히려 화를 냈어요.
200명이.
왜 빨리 돈을 안 주냐고 화를 낸 거예요. 마치 교회가 노숙인들에게 무슨 빚을 지기라도 한 것인 것처럼 그렇게 화를 냈다는 거죠. 처음에는 은혜였는데 나중에는 그들의 권리가 됐고 또 나중에는 너무나도 당연한 것이 됐어요.
뭐?
우리에게 주시는 아침에 눈을 떴을 때 빛을 비추는 그 빛이 너무도 당연한 것처럼 여겨지십니까?
뭐라고? 나도 없어. 그렇게 얘기했잖아.
때로는 우리에게 내려주시는 그 비가 너무도 당연하게 여겨지십니까? 때로는 우리를 이 발걸음을 교회로 인도하신 그것이 너무도 당연하게 여겨지십니까? 그냥 내 의지로만 나온 것처럼만 여겨지십니까? 물론 우리의 인격적인 결단과 의지로 나왔지만 하나님의 설득이 있었고 하나님의 은총이 있었고 우리의 마음을 만져주시는 그 만져주심이 있었던 거예요. 우리가 당연하게 여기는 것들이 하나도 당연한 것이 사실 없다는 겁니다. 나중에 참 몸이 아프고 보면 건강도 당연하게 여겼는데 당연하지 않다는 것을 느끼는 겁니다. 당연한 게 하나도 없다는 걸 알게 되는 거예요. 광야길을 걷는 이들도 같았습니다. 처음에는 하늘에서 내리는 만나에 야, 이렇게 신기할 수가 있나, 하나님의 백성을 하나님 그렇게 보호하시다니 감격하고 감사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자 처음에 그 감사를 잊어버리는 거예요.
이제 하나님의 인도하심, 은혜가 보이지 않는 거예요. 그럼 뭐가 보일까요? 내가 광야에 있다. 내가 광야에 있다는 그 현실이 눈에 클로즈업 되는 것이죠. 내가 이런 상황에 있는데 내 마음을 저 사람은 알긴 할까? 그 현실이 눈에 크게 들어오는 것이죠. 하나님의 언약적인 사랑을 놓치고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놓치고 살면은 우리의 현실만 눈에 크게 들어옵니다. 그것은 참 안타까운 삶인 거죠. 하나님의 언약적인 사랑, 하나님의 신실하신 인자하심, 그것을 놓치면 우리는 광야길을 걷고 있다는 그 현실만 눈에 크게 들어옵니다. 그런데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 하나님의 언약적인 사랑은 여전히 현재 진행형입니다. 주님께 감사할 이유가 없다고 생각되십니까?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시기에 여전히 우리에게 쏟아부어지는 하나님의 사랑과 인자하심이 있기에 우리는 오늘도 주님께 감사할 수 있습니다. 추수감사주일에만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그 의미, 감사의 의미를 되새기고 날마다 우리는 감사할 수 있습니다. 왜요? 우리에게 상황이 해결되지 않아도, 문제가 다 해결된 것 같지 않아 보여도요, 예수 믿는다고 문제가 다 해결되는 건 아니거든요. 어쩌면 예수 믿는데도 여전히 고난스러운 상황은 다가오거든요. 그런데 왜 우리는 감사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언약적인 사랑, 우리를 붙드시는 그 사랑이 여전히 나에게 쏟아부어지고 있기 때문에 나는 원망하지 않고 불평하지 않고 하나님의 그 사랑으로 인해 하나님을 찬양하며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고, 비록 내게 주어진 고난스러운 상황이 있을지라도 그 고난스러운 상황을 넉넉히 이길 수 있는 감사로부터 주어지는 충만함으로 넉넉히 이길 수 있는 그 은혜가 우리 내면에서 무언가 모르게 솟아오른다는 거죠. 예수 믿는 자에게는 기쁨이 있다는 거죠. 몸이 약해도 가진 것이 없어도 다른 그 무엇이 없어도 주님으로 인해서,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인해 내게 베푸신 영원한 그 사랑이 지금도 계속되고 있는 것으로 인해서 감사할 수 있다는 것이죠. 오늘 그 감사를 회복하시고 하나님의 그 사랑, 내게 쏟아부으시는 그 사랑을 발견하는 은혜가 우리에게 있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에게 쏟아부어진 구원의 은혜가 있습니다. 광야 인생길 여정을 통과하게 하신 은혜가 있습니다. 현재 진행형인 주님의 언약적인 그 사랑, 그 사랑을 나도 체험하고 날마다 그 사랑을 늘 소중히 간직하며 살아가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